엘리가 간다! 꼬마캐빈, 오늘 우리가 어디 왔는지 알아?
어? 글쎄, 여기가 어디지?
고양이 친구들 만나러 왔어.
진짜? 이것 봐, 이것 봐.
<laughs> 응, 뭐?
짜잔! 내가 고양이 친구 갖고 왔어.
아, 진짜 고양이 만나러 갈 거야. 일로 와.
<laughs>
아, 여기 안에 몇 마리나 있을까? 고양이 만나기 3초 전, 2초 전, 1초 전, 땡!
1주전! 두둔 두둔.
두둔.
오, 글쎄.
어딨어? 왜 이렇게 조용해?
어, 저기 있다. 우와.
친구들, 여기. 근데 왠지 조용해야 될 것 같아요. 봐봐요, 봐봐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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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귀여워.
안녕.
고양이들이 우리 오니까 엄청 좋은가 봐. 여기, 여기 책상 위로 올라왔어. 안녕. 안녕. 어머, 어머.
와, 너무 귀엽다.
어머, 안녕. 너 이름은 뭐니? 어머, 너 내가 와서 좋구나. 근데 너희들 괜찮니? 위험하지 않아? 와, 친구들 꼬리 봐요. 고양이 꼬리 엄청 길어. 엄청 길어.
어, 깜짝이야.
점프하는 거 봤어, 방금 전에?
어, 나도 봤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우와, 대박, 대박. 근데 얘네들 이름이나 뭔지 모르겠다.
응.
이름 어떻게 하지, 이름?
나비 아닐까, 나비?
여기 있는가 보다. 여기, 여기, 여기.
어, 진짜네.
와, 친구들 여기에 이 카페 안에 살고 있는 고양이 친구들인가 봐요.
<laughs>
이름을 한번 <laughs> 외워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많아.
어, 진짜 많다.
자, 꼬마캐빈 우리 한번 외워볼까?
응, 응, 어.
자, 흰양, 불량, 쪼꼬, 골드, 빙고, 조이, 감자! <laughs> 감자, 감자!
어, 감자다, 감자.
우리 이따 감자 먼저 찾아보자.
어, 고구마는 없나? 고구마? 어, 미안.
야. <laughs> 그 다음에 뭉치, 써니, 블루, 스노우 치즈.
<laughs>
자, 다 외웠지? 시작!
감자, 어, 불량, 어.
땡! 오케이. 자, 가자. 감자부터. <gasps> 감자 아니야, 감자!
어, 감자다, 감자.
감자, 감자! 감자 안녕. 너 언제 와 있었니? 우리 감자를 안아볼게요. 자, 꼬마캐빈. 고양이를 안을 때는 친구들 가운데 이렇게 손을 넣고 엉덩이를 바로 이렇게 든 다음에 배가 보이지 않게 이렇게 안아주는 거래요. 어머! 진짜 예쁘죠? 응? 응? 너 내가 좋지? 어머, 내가 너무 좋은가 봐. 나도 너가 좋아. 어떡하지? 감자 이렇게 안으니까 다른 친구들도 만나보고 싶어요. 다른 친구들도 안으러 가볼까?
그래.
짠. 꼬마캐빈. 꼬마캐빈, 이거는 무슨 성이야? 우와, 여기 고양이들이 잠도 자고 이렇게 놀기도 하는 곳이에요.
집인가 봐. 응.
집, 집, 고양이 집. 너 내가 누군지 알아? 흰양, 맞지? 흰양이는 진짜 이름 그대로 하얘요.
어머, <laughs> 꼬마캐빈 얘 이름이 뭐지? 어머, 빙고! 그렇지. 빙고 안녕?
빙고 안녕.
안녕? 친구들 빙고예요, 빙고. 아까 감자랑 흰양이랑 달리 이렇게 약간 표범 무늬 같지 않아요?
맞다.
그죠?
표범, 표범.
엄청 멋있다.
<laughs>
자, 그 다음. 둔둔둔둔. 어머, 어머, 어머. 안녕, 반가워. 나는 엘리. 얘는 꼬마캐빈. 너 블루지?
나는 꼬마 캐빈.
응? 친구들 지금 블루가 엘리 어떻게 쳐다보고 있는지 알아요? 뭐. <laughs>
<laughs>
근데 친구들 여기 뒤에 또 한 마리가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일로 와봐봐. 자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 우리 깰 때까지 좀만 기다려줘요. 막 잔다고 해서 야, 일어나, 일어나! 라고 괴롭히면 안 돼요. 알겠죠? 알았어, 기다려줄게. 이따가 만나. 알았어, 알았어. 어? 제가 누구였더라?
쟤다, 쟤.
꼬마캐빈 제가 누구야?
쟤가 불량이, 불량.
아, 불량! 불량이야, 불량! 대장, 대장. 여기 고양이 카페에서 대장. <laughs> 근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쟤 뭐하지?
어? 다리를 왜 저렇게 들고 있는 거지?
흉!
불량아, 불량아 나랑 놀자.
자는 건가?
얘기도 안 듣네. 우와, 엘리가 제일 보고 싶었던 고양이에요. 치즈, 치즈. 그 캐릭터 가필드라고 알아요? 딱 그 캐릭터예요. 여기서 막내래요, 막내. 꼬마캐빈, 나에게 좋은 방법이 있어.
어?
치즈와 친해질 수 있는 좋은 방법.
무슨 방법?
야!
좋아.
우리 지금부터 고양이들한테 간식을 줘볼까? 치즈 여기 있어. 그렇지, 그렇지. 친구들, 드디어 치즈랑 만났어요.
오, 너무 귀엽다.
치즈야, 이거.
<laughs>
그렇지. 아구 예뻐. 자, 감자도 같이. 너 일로 와. 여기, 여기 있다.
자, 간식 먹어, 얘들아.
자, 치즈도.
어이.
<laughs> 역시 간식의 힘은 대단해. 와, 엄청 많이 왔어. 엄청 많이. <laughs> 이거 봐요.
엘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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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귀여워.
왜 내 간식은 안 먹지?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지금 여기 있는 친구들이 다 온 것 같은데 하, 역시 대장은 대장이네요. <laughs> 저 위에서 이렇게 간식을 먹는데도 안 내려와요.
맞아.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고양이 친구들에게 간식을 줘볼게요. 없네! 자, 여기서 먹는 게 아니라 저기 식탁 가서 먹어야지. 자, 친구들 저쪽 가볼까요?
우와!
와, 진짜 많다, 친구들.
<laughs> 지금 엘리가 간식을 들고 있으니까 지금 고양이 친구들이 여기 테이블 위로 다 올라왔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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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세요. 여기, 여기다, 여기다. 그렇지. 아이고, 잘했다. 진짜 정신이 없어. 자, 그렇지. 오, 오, 대장이 사라졌어.
어?
대장이 사라졌어.
어디 갔지, 대장?
대장도 내려왔나 봐. 대장 어디 있습니까, 대장?
자, 여기도. 여기, 여기.
자, 여기 간식 패드 해줄게. 자, 우와, 와, 이렇게 달려들다니. 어, 쪼꼬도 왔다. 여기 쪼꼬 보면 여기 흰색으로 보여요?
어떡해.
여기 이제 다른 친구들이 예쁘다고 막 장난치다가 털을 확 하고 뽑아버렸대요. 그러니까 쪼꼬가 진짜 많이 아팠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쁘다고 장난친다고 막 괴롭히고 하면 절대 절대 안 돼요.
맞아, 절대 절대 안 돼.
이거 아팠어. 자.
많이 먹어.
저기 아직까지 간식을 못 먹은 고양이 친구가 있는데 뭉치예요, 뭉치. 뭉치는 사람을 좀 무서워한다고 하는데 엘리가 한번 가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엘리.
간식이야. 어머, 어머, 온다. 어머, 다행이다. 자, 어머, 뭉치야. 어머, 와, 와. 친구들, 뭉치가 유기묘예요. 그 전에 주인이 우리 뭉치를 조금 괴롭혔대요. 그래서 뭉치가 사람을 좀 무서워한다고 하는데 이제는 우리 뭉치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뭉치야. 그렇지. 아이고, 예뻐라. <laughs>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엘리가 대장을 가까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대장 또 어디 갔어? 대장님 여기 계셨어요. 우리 대장 불량님도 간식. 어머? 안 먹어? 역시 대장님은 좀 시크한데요, 친구들? 간식에도 그렇게 동요하지 않아요. My way, 내 길만 가리라. <laughs> 진짜 안 먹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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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너희들 또 언제 이렇게 왔니? 응? <laughs> 대장님 안녕히 가세요. 너희들 때문에 대장 갔잖아. 아이, 참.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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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뭐해, 엘리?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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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엘리예요. 오늘은 고양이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뭐야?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
고고!
그렇지. 잡아봐라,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잡아봐라, 잡아봐라.
이렇게 놀아주는 거래요.
아, 귀여워.
뭉치 놀자, 뭉치야 놀자.
<laughs>
<laughs> 얍, 얍.
엽, 엽.
아, 귀여워! 야, 빙고 최고.
우와, 잘한다.
<laughs> 초코다, 초코. 초코다.
잡아봐라. 오, 잡았다.
빙고가 진짜 좋아하네. 약오르는 게 아니라 놀아주는 거예요? <laughs> 야, 자, 이제 꼬마 캐빈 봐봐.
엽, 엽. 좋아, 나도. 흉, 잡아봐라. 우와, 오.
아, 진짜 좋아하는구나. 꼬마 캐빈도 낚시하는 것 같아.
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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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
아, 꼬마 캐빈.
어?
꼬마 캐빈.
아유, 나도 잡아볼래, 엘리. 엽, 엽. 어때, 잘하지?
오늘은 꼬마 캐빈과 고양이 친구들과 함께 놀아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응, 너무너무 신났어.
<laughs> 그럼 엘리는 다음에 더 재미난 곳에서 우리 친구들 기다릴게요. 엘리가 간다!
엘리가 간다. 야옹.
야옹!
<laughs> 야옹. 야옹, 야옹, 야옹.